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오늘은 별태 깃불이 들어간 한자 정리하겠습니다. 상당히 많습니다. 사람 이름으로도 쓸 수 있는 태자인데 발음이 이자도 있습니다. 그래서 발음이 태도 있고요. 이도 있고 여러 가지 시자도 있습니다. 발음들도 여러 가지고 한자가 많습니다. 오늘 같이 저랑 깔끔하게 정리하시죠. 혹 제 책이 있으신 분들은 오백육십일 쪽부터 제가 정리를 했는데 두 장 정도 됩니다. 네 쪽에 장장 걸쳐서 오백육십사 쪽까지 정리했으니까 같이 보십시오. 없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화면 보고 한번 정리할까요? 시작할게요. 위태할 태, 게으를 태, 아이벨 태, 태풍 태, 밟을 태. 먼저 태자 정리 다 하겠습니다. 볼기칠 태, 이끼 태, 나라 이름 태, 여기까지 태자고 이제 이자 정리로 들어가겠습니다. 깃불이 엿 이, 끼칠 이자까지 이자 정리 드시고, 그 다음 처음 시자 있고요, 치자 있고요, 야자 있습니다. 불릴야 풀무야라고 불리는 야자까지. 와우, 열네 자 오늘 정리할게요. 조금 <laughs> 길어요. 먼저 기쁠 태 또는 뭐 별태, 기쁠 이 여러 가지로 해석하는데 저는 이렇게 봤습니다. 여러 책 봤더니 여러 설이 있지만 위에 있는 모습은 코 모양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사람 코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써요. 근데 얼굴에 이렇게 써서 좀 죄송한데 <laughs> 입구입니다. 입구, 입을 씁니다. 자, 그래서 사람 모습이라고 보겠습니다. 코 모양, 입 모양입니다. 코로 숨쉬고 입으로 숨쉬어서 생명입니다. 죽지 않았습니다. 이 목숨태라는 뜻을 잘 기억하고 계십시오. 태람이란 종이품 이상 벼슬아치 높은 사람한테 글이나 그림을 보낼 때 살펴보소서라고 겉봉투에 썼던 말이라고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사람 인명에도 씁니다. 태발음, 이발음이 될 수 있는 한자고 혼자 쓰는 경우는 거의 많이 없으니까 어, 그 다음 이제 한자부터 보시면 됩니다. 목숨태를 기억하시라고 했습니다. 자, 목숨태로 보겠습니다. 이제 숨구멍, 입구멍입니다. 근데 앞에다가 죽다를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죽기 직전의 목숨입니다. 위태한 상황이죠. 이해하시죠? 숨구멍이면 코하고 입이에요. 앞부분에다 죽다를 썼으니 죽을 것 같이 위태합니다. 위태하다, 태반이다, 백전, 불태다 할 때 쓰는데요. 보통 우리가 어, 전쟁을 할 때 백전, 백선, 이렇게 뭐 백전불패라고 표현을 하는데 어, 지피지기면 백전 백승이 아니라 백전불태가 원문입니다. 백 번 싸워도 다 이겼다가 아니라 위태한 경우는 적을 것이다, 위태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뜻이고요. 태반도 보시면 거의 위태할 거다, 반절 이상이 그럴 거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거의 반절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위태하다는 목숨이 위태하다 이 뜻으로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코 모양, 입 모양 기억하고 계세요. 게으를 태 봅니다. 그럼 목숨으로 했어요. 아래는 마음심을 집어넣었어요. 목숨만 유지하고 안일하게 생각하는 그런 마음은 게으른 마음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생명 유지만 합니다. 때로는 살아만 있어다오 라면서 생명이 중요하긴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숨만 쉬면서 살 수는 없죠. 우리 항상 그렇잖아요. <laughs> 숨만 쉬면서 어떻게 삽니까? 숨 쉬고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숨만 쉬고 있는 사람을 비아냥거리면서 쓸 수 있는 말로 외우시면 좀 편합니다. 그래서 게으른 사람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숨만 쉽니다. 옆 사람 복장 터질 것 같은데요. 태만, 게으를만, 나태, 게으를나, 권태, 게으를권, 게으르다라고 쓸 수 있는 단어입니다. 알고 계시면 좋겠네요. 아이벨태로 가겠습니다. 생명이라고 했으니 뒤에다가 생명, 코, 입 쓰는데 사람 신체를 뜻하는 육다를 부스를 집어넣습니다. 사람 몸에 사람 목숨이 있는 겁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다? 아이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 뱃속에 생명이 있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벨태 뒤에 목숨입니다. 앞에 엄마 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태교라든지 태동이 있다든지 태몽이라든지 잉태라든지. 저도 이제 아이를 낳아봤던 주부로서 아이 가졌던 기억을 좀 되살리면 태동 때 너무너무 신기했던 기억이 있어요. <laughs> 저는 울었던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하고 감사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파 아이들을 좀 유산을 시켜서 어렵게 가졌기 때문에 더 그랬던 것 같기도 한데 태동! 이렇게 아이가 움직이는 건 갑자기 <laughs> 그런 추억이 바로 생각나네요. 이런 식으로 아이, 생명을 가졌다는 뜻입니다. 태풍태 볼까요? 목숨 기억하고 계시죠? 목숨을 앗아간 바람입니다. 엄청난 바람이죠. 이제 뭐 남미 쪽에서는 허리케인이라고 부르지만 동양 쪽에서는 태풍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목숨도 빼앗아가는 바람은 태풍이다. 진짜 쉽죠? <laughs> 자, 그 다음 또 보시죠. 밟을 태. 발족이 앞에 오면 모양 변합니다. 이렇게 변하는 거 유념하시고 뒤에 태발은 그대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사람의 목숨을 함부로 짓밟는 거 어, 이렇게 뭐 목숨을 짓밟을 정도의 발차기. <laughs> 조금 너무 갔나요? 왜 발차기라고 했냐면 태권도 때문에 그랬습니다. 원래는 그냥 밟다예요. 발로 뭔가를 하다인데 뭐 때로는 그런 식으로도 좀 표현하고 싶어서 강하게 좀 했는데 발로 한다는 무술이에요. 권자는 주먹권이니까 발과 주먹을 사용한 권법이 태권도인데요. 보통 태권도 쓰라고 하면 우리가 큰 데에다가 점 찍은 태권도인 줄 아는데 그 클태 아니에요. 밟을 태자입니다. 태적하다 밟을 깔개 적자 써서 짓밟다도 됩니다. 밟을 태자 앞에다가 발족 뒤에다 태발음 갖고 있습니다. 볼기칠 태, 볼기가 어디냐? 궁딩입니다. 엉덩이, 엉덩이. 그래서 옛날 그림 찾았더니 여기 이렇게 볼기치는 형벌을 받고 있는 그림이에요. 목숨이 위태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치는 나무는 대나무, 나무 종류니까 이렇게 볼기를 태고 그때 쳤던 그 형벌이 태장이라고 해서 태형과 장형이 있습니다. 태형은 작은 맴매, 맴매처럼 살짝살짝 치는 거라면 장형은 곤장, 엄청 긴 걸로 칩니다. 지금 이 그림은 태형입니다. 작은 회초리 같은 걸로 치는 거고, 곤장은 옛날 사극 보시면 이거, 이 앞에 사람, 이 앞에 사람이 갖고 있는 거 이런 걸로 치는 게 곤장입니다. 아셨죠? 모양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볼기 치는 건 엉덩이 치는 거라는 거, 도구가 나무이기 때문에 대나무 죽자가 들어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끼태로 가시면 풀초예요. 식물 종류는 풀초를 씁니다. 사람이 숨쉬고 생명을 유지하는 생명력이 엄청 강한 이끼인데 이렇게 바위 같은 데 있는 이런 이끼를 표현하는 한자입니다. 또 다른 이끼의 한자를 보시면 이끼 선자가 있어요. 그리고 이끼가 바다에 있는 이끼라고 해서 우리가 해태는 김을 상징합니다. 한자로 김은 해태입니다. 이 김이라는 순 우리말에 이 한글이 나온 이유도 원래는 다 고어에는 해태를 다 김을 지칭했는데 김씨 어부라는 사람이 어, 너무너무 맛있어서 임금한테 하사했다. 임금님도 그 맛을 보고 너무 좋아서 누가 올렸느냐라고 했더니 어부 김씨가 했습니다. 라고 해서 이제부터 이 음식은 그 김씨의 이름을 따서 김이라 하여라 해서 김이 됐다는 설을 제가 어느 책에서 본 것 같은데요. 어, 사실 확인은 확실하게 못하는데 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해태가 김이에요. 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나라 이름 태로 갈게요. 이제 태 발음이 왔는데 목숨 태 발음 그대로 살렸네요. 그 다음 나라 이름이니까 뒤에 있는 모습이 고을이에요. 마을을 뜻하는 부스입니다. 사람들이 목숨을 유지하면서 잘 사는 마을, 나라입니다. 주나라 시대의 한 나라 이름입니다. 태자 한번 알아두시고요. 쉽죠? 쉽죠 뭐. 이 부스만 아시면 이거는 되는 거니까.
앞에다가 마음심을 집어넣으면 마음의 상태가 어떠냐? 기쁘다. 처음에 이 한자만 써도 목숨태, 코, 입모양도 되지만 기쁘다 뜻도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기쁘리가 본자의 뜻을 잃어버리니까 마음심을 집어넣어서 강조한 것 같습니다. 뭐가 기쁘냐? 마음이 기쁘다. <laughs> 그래서 이색이라는 말 공자가 참 잘하는 마-, 말씀인데요. 화기를 띤 얼굴, 이 기뻐하는 얼굴색으로 부모님을 대하는 것이 진정한 효도니라 하는 그런 구절들이 있습니다. 효도를 하긴 하는데 의무감에 하는데 아주 찡그리면서 밥을 주는데 막 밥그릇을 던지면서 봉양을 합니다. 그것이 과연 효도겠느냐? 아니겠죠. 별것 아니지만 늘 기쁜 얼굴로 화색을 띠면서 주는 것이 효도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색이라는 말, 기쁜 얼굴색. 열자도 기쁠 열자를 집어넣어서 기쁘다가 됐습니다. 잘 따라오고 계시죠? 맛있는 엿이 나왔습니다. 먹는 건데요. 먹기만 해도 기뻐요. 지금은 달콤한 음식이 너무 많아서 문제인데 옛날에는 달달하게 먹을 수 있는 게 딱 하나 엿입니다. 여러 엿 사진을 찾았는데 저는 이거 보자마자 <laughs> 너무너무 군침이 돌았습니다. 이렇게 딱딱딱 띄어서 주는 엿 정말 맛있죠. 엿치기 하는 구멍이 뚫린 엿도 있지만 또 이런 갯엿도 있고요. <laughs> 그래서 엿 맛있는 달콤한 겁니다. 기쁘리자의 핵심을 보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자도 엿당인데요. 옛날에 엿을 이당이라고 했다고 하네요. 보기만 해도 어때요? <laughs> 진짜 맛있어 보이지 않겠어요? 하나만 먹어도 정말 달콤할 건데 요즘은 단 음식이 많아서 이런 단 것들을 웬만히 달면 달다 이렇게 느끼지 않는 것이 우리 미각이 돼버렸습니다. 당뇨병도 그래서 많이 생기고요. 끼치리자입니다. 앞에다가 조개패 돈을 집어넣습니다. 기쁘리자 발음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모아놓은 재물을 기쁜 마음으로 후손들한테 줍니다. 끼치다라는 말은 넘겨주다, 영향을 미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조상님이 후손들한테 이렇게 돈을 좀 남겨준다. 조상 땅이다. 조상 재산이다. 좀 기쁘게 받지 않겠습니까? <laughs> 어, 상속세를 좀 낼지언정. <laughs> 이훈인데요. 조상이 자손한테 남긴 교훈입니다. 그러니까 끼치리는 남겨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특이한 한자긴 한데 일 급 정도의 등장은 합니다. 존재하는 한자입니다. 처음시 보겠습니다. 생명을 처음 탄생시킨 여자를 강조하고요. 뒤에 다시 목숨태 숨구멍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아이 사진을 갖고 왔는데요. 여자가 뱃속에서 처음으로 생명을 시작합니다.
뱃속에서 처음으로 생명이 시작합니다. 누구한테서? 여자한테서. 그래서 보통은 처음 시보다 이 처음이라는 순우리말이 비로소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책들은 비로소시라고도 하는데 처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작하다, 시조, 시초, 시동, 개시, 시발점 이럴 뜻인데 <laughs> 요거로 보시면 안 돼요. 처음 출발점이라고 하는 한자입니다. 처음 시는 생명의 시작은 여자한테서 시작되었다로 포인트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두 자 남았어요. 다스릴 치는 물수와 목숨태가 결합한 한자입니다. 바로 뒤에 배우실 풀무야자는 앞에가 이수변이 되는데요. 좀 이따 보시기로 하고 물수입니다. 물수에다가 뒤에다가 목숨을 집어넣습니다. 물이라는 것이 우리 생명을 아주 좌지우지하는 물질입니다. 사람의 목숨과 관련된 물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 바로 지도자입니다. 그걸 우리가 치수라고 했고, 그걸 잘 다스리는 사람, 물을 잘 다스리는 일 같은 거에 뭐냐? 바로 그걸 정치라고 부르게 됩니다. 어, 사람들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바르게 하는 것을 정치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듯합니다. 치안이라든지 퇴치라든지 난치병이라든지 치유라든지 물을 잘 다스리다. 자, 농사를 지을 때 물이 부족하면 안 됩니다. 물이 너무 많이 넘치면 물을 조절을 해야 되죠. 먹는 물이 나중에는 정말 우리 지구도 너무 뜨거워지고 자연 환경이 변하고 있어서 물 부족 국가들이 상당히 힘듦을 겪을 겁니다. 하늘에서 비를 주지 않으면 우리가 가져갈 데가 없으니요. 그래서 물을 잘 다스려야 되는 건 과거나 지금이나 아주 중요한 듯 합니다. 그래서 다스릴 치, 목숨을 주관하는 관련된 물을 다스리다. 매우 좋죠. 아주 낮은 급수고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그런데 앞에다가 이수변이라고 표현하는 얼음을 집어넣게 되면 풀무야인데요. 음, 제 책에는 제가 불릴야라고도 했는데 불릴야라고 하는 책들도 있습니다. 자, 풀무라고 하는 것은 방금 옆에 그림이 되어 있는 것처럼 옛날에 불을 지필 때 바람을 넣는 기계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을 벌려지듯이 얼음을 풀리다, 녹다, 쇠를 녹이다, 쇠 녹이다, 얼음 녹듯이 뭔가를 녹이는 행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야금이라고 해서 광석이나 쇠붙이를 골라내는 것을 야금이나 도야, 하루아침에 되지 않는 것처럼 끈질기게 도자기 만드는 것처럼 풀무 어떤 쇠를 녹이는 것처럼 몸과 마음을 끝까지 갈고 닦고 갈고 닦고 하는 것들을 도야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뭔가 얼음을 상징하게 되면 얼음하고 관계된 건 아니고 얼음 녹듯이 무엇을 녹여내는 일로 연상을 하셔야 좀 편하게 외우시는 한자입니다. 방금 앞에서 배웠던 물수변은 다스릴치, 이수변은 풀무야자. 정말 특이한 한자니까 함께 꼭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별태 기쁠이 정리했습니다. 감사합니다.